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? 위로 가면 되나?
出撃開始。皆の武運を祈る。
기동은 의외로 나쁘지가 않거든요? 물론 그래도 느리긴 하다마는. 아, 뭐야, 여기가 아니잖아. 저쪽으로 가야 되잖아. 근데 보면 알겠다마는 일본 헤비가 별론가 봐. 사람들이 잘 안 타요. 사람들이 쓰레기라고 인식을 하고 있는 건가? 엄청 좋지. 이게 원래 그 보통 게임 회사들이 캐릭을 내놓을 때 초반에 팔아먹으려고 웬만하면은 신캐릭들은 사기로 만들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좀 이제 팔아먹었다 싶으면 overbalance라 하면서 이제 너프를 땡기잖아. 그럼 왜 이렇게 이거 OP 느낌이 안 들지? 별론 것 같은데. <laughs> 별로야, 탱크가.
やったぞ。
볼탄을 튕겼네? 운도 좋지.
貫通しないだと。
헐.
参ったな、こら。履体が通信不調。
와씨.
味方の 隊との連絡が取れない。
아, 자주포 개 많네 진짜.
防振が破壊された。 射撃不 能。
야, 무슨 테스비 자주포가 이렇게 많아?
履 体が破損したみたいだ。
폭격 보소. 이 미친놈들. <laughs>
応急修理が完了。 しかし整備しなきゃ無理だ。
죽여라 죽여 그냥. 야, 자주포 너프 좀 하자. 아, 그 더럽게 세네.
何、弾き返されたぞ。
이씨.
主砲がやられた。
아, 자주포는 데미지를 반으로 깎아야 돼, 아무리 봐도. 역시.
ダメだ、全員脱出。
에휴. 여러분들, 자주포는 데미지를 반으로 깎아야 돼요, 이거. 답도 안 나와, 이거. 야, 5대 있으니까 무슨, 씨. 야, 이번에 그거, 텐진 그거 폭발한 줄 알았다. 무슨 계속 폭발해, 내 옆에서. 아이, 재미없어. 일본 안 탈래. 쓰레기 같아. 소련이나 타야지. 아, 근데 텐진 그거 폭발 영상 봤는데 대박이던데. 뭐 죽은 사람들에게나.